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이 예수 믿고 천국 가려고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실상은 천국이 뭔지를 잘 모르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으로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천국에 대해서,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고 천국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천국이 이루어지는데, 내가 좀 이걸 읽고 해야 되는데 안 했네요. 같이 하던 제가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 11절 보니까 내가 너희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그렇게 했는데 누가복음 7장이 같은 말씀을 7장 21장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면 내가 너에게 말해 여자가 낳은 자 중 같은 사건인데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천국에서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우리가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죽어서 가는 천국, 죽어서 가는 천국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헌금 잘하고 전도 잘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사람이 천국에 간다. 가기 전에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너무나 모르고 교회를 다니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제일 처음에 교회 올 때는 천국에 가는 것보다는 힘들고 어렵고 병들어서 죽어가고 사업이 망하고 남편이 속썩이고 마누라가 속썩이고 자식이 속썩이고 이래서 문제 해결하려고 세상에 어떤 종교의 하나로 들어왔다가 예수님 믿으면은 해결된다 보니까 다 와서 사람들이 그 다음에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가는 과정인데 우리 목사들이 천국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니까 다 죽어서 가는 천국만 생각하니까 죽어서 가는 천국에 사람이 되지를 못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게 종교생활 하다가 죽어보니까 천국, 진짜 천국인 천국 성 안에 들어가질 못하고 성 밖에서 슬피 우는 자가 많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천국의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마태복음 13장 11절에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천국은 비밀이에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어떤 사람이 천국이냐면 믿음으로 가는 자, 복음을 가진 자가 천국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종교 생활처럼 세상에 이제 불교 이런 것이 먼저 들어와, 유교가 들어왔기 때문에 착하게 살아야 되고 선하게 살아야 되고 이렇게 살아야 천국을 자꾸 가는 천국을 생각했다니까. 그래서 성경에는 그렇게 써있질 않아요. 천국이 여기서 먼저 이루어져야 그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절 하나님이 천국을 이제 이렇게 창조해 놓으시고, 천국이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진짜 모든 걸 만들어주시고 보시기 좋았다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사람을 창조하세요. 사람이 살 수 있는 걸 다 만들어 놓고 창조를 하시잖아요. 창조하고 사람을 창조했는데 사람에게 아담을 해서 갈비를 빼서 하와를 만들어 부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는데, 사람들이 그 한 계명을 못 지켜요. 거기서 계명 하나만 지키면 천국 생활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못 하잖아요. 사람은 육신으로 태어난 사람은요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못 지키게 돼 있어요. 못 지킵니다. 한 계명도 못 지키는 인간들이 이 성경이 이렇게 듣고, 나는 제일 처음에 성경 예수 믿고 아이고 날마다 하루에 그냥 성경만 붙잡고 사는데 외워지지도 않고 읽어도 뭐가 뭔지 모르겠고 그냥 너무너무 힘들더라. 그래도 이제 많이 읽고 듣고 지켜야 이제 복을 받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했는데, 그것을 목사님도 모르고 우리들 목회자들이 모르고 또 종교 생활하는 것처럼 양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양들이 너무 힘든 거야. 이 땅에서 천국이 여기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루어지질 않는 거야. 기도해도 막 산에 가서 금식하면 막 저도 금식도 많이 했지만은 산에 가서 기도하고 청계산을 가고 무슨 산을 가고 막 천보산을 가고 가서 기도했는데 그때만 반짝 응답이 되면 그게 천국이 이루어집니까? 금방 또 지옥 생활이 또 와요. 죽을 때까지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거든. 그런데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 허락된 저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하고 누가복음 8장 10절에는 그 천국을 하나님 나라라고 또 말씀하셔요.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의 비유를 하나니. 왜? 한 계명을 지키려고 했는데 못 지켜서 10계명, 10계명을 줬는데 그것도 지킬 수 없는 걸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주신 거지 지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지키지 말라는 게 아니야.
너희들 육신으로는 못 지킨다는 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못 지켜. 10계명 어떻게 지켜요? 한 계명도 못 지킨 우리 인간인데. 10계명 줬는데 못 지키잖아요. 또 계명을 더 세분화해서 주시지만 못 지킨다. 그게 구약 성경이라니까. 그래서 못 지키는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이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했잖아요. 저번에 제가 와서 설교할 때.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참 하나님이세요. 참 하나님이 오셨는데도 그 참 하나님을 잡아 죽여버리는 게 인간들이에요. 누가? 하나님을 잘 믿는 구약 성경에 달달달 이어서 태어나서부터 아기부터 그걸 읽는데, 구약 성경 그때 신약이 없어서 읽는데 그걸 읽고 듣고 지켜서 의로워지려고 몸부림을 치던 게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니까. 지금까지도. 그 말씀이신 하나님 육신을 땅에 오셨는데 그들을 잡아 죽인 것이 하나님 택하신 나라 이스라엘 나라잖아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난. 그러나 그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언약을 제대로 알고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아 있고, 저희들이 육신의 생각으로 믿고 그것을 지켜서 의로워져서 천국 가려고 한 사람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어디 가니까 어린아이 같이 간다고 그러는데 마태복음 19장 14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어린아이 같은 이런 자의 것이다. 어린아이 같이 순수하게 믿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왜 우리가 그렇게 못 믿냐면은 이 신학이라는 것이 아주 죽어나버렸어요. 신학교 교수들이요 제일 못 믿어요 사실은. 신학교 가면서 깜짝 놀랐다니까. 대학원 다니면서도 깜짝 놀랐어요. 거기서 진짜로 복음 진리를 전하는 교수님들은 두세 명뿐이 안 되더라고. 딱 한 사람만 기억나 나는. 그분은 진짜 진리를 전하더라고요. 애기들이 오는 것을 막 여자들이나 애기들은 막 오는 걸 저기 하고 남자들이 굉장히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힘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마가복음 10장 14절에도 예수께서 보시고 분이 여겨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아라. 천국이라고 하고 마태복음은 항상 천국, 마가복음은 지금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 하나님 나라, 천국이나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나 천국이 죽어서 가기 전에 우리 심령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니까요.
이걸 잘 생각하고 신앙생활 해야 돼요. 우리가 계시록을 달달달 외워서 다 깨달았다고 해갖고 얼마나 많이 옛날부터 막 무슨 일만 이러면 금방 오실 것처럼 막 해갖고 그냥 뭐 시부섬으로 가갖고 그냥 지들끼리 그냥 두드려 패고 막 땅에 묻어가면서 그런 사람도 있고 막 지금 뭐 이만희가 뭐 성자 하나님이라나 뭐 거기 자리에는 이만희가 앉아야 된다고 세 자리 해놓고 해지를 않나. 다 성경 갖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에 이 말씀으로 제가 이제 설교하려고 올렸는데, 예수께서 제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그럼 가난한 자는 다 들어가요? <laughs> 왜 가난한가를 생각해야지. 다시 너에게 말하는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보다 쉬우니라. 자기들이 신앙생활 잘해서 부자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 못 들어가. 차라리 예? 가난한 자가 가난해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자가 들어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니까. 그래서 죽어서 가기 전에 어떻게? 여기서 이 땅에서 구하라. 예수님 오셔서 뭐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이 땅에 오셨었다니까. 천국이? 누가 천국인데? 천국을 만드신 주인이 천국 아니에요? 천국을 만드신 분이 없으면 천국이 아니야. 하나님 아버지만 생각했다 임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만 생각했다니까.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니까요. 한 분이라고. 그리스도 안에 계셨던 말씀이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품 안에 있다가 말씀이 아버지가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아버지가 이르는 대로만 말씀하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내가 이 조덕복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야. 아버지와 나는 예수님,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예요. 그런데 아버지와 아들, 성부, 성자만 갖고는 안 된다니까. 왜 우리를 하나님 아들 만들려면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지만, 말씀이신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뜻을 다 이루고 십자가에 다 이뤘다 하시잖아. 다 이루시고 왜 죄를 사는 일을 다 이뤘다 이말이죠. 우리를 천국 가게 할 수 있는, 천국으로 살게 할 수 있는. 그래서 가시면서 이 성에 유해라. 내가 가서 아버지께 구해서 이 땅에 계실 때도 예수님 안에 아버지가 계셨어요. 아버지가 나 하나라고 하시면서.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어디나 계시다니까. 영으로 계신 하나님은 천국에도 계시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계시고 가셨을 때도 계시고 지금도 계셔요. 그걸 잘 몰라 사람들이. 죽은 데만 자꾸 가는 하나님이라고 생각, 아버지 나라에 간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가셔서 성령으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를 천국 만들어 주시려고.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은 천국을 못 갑니다.
주여 주는 자가 내게 올 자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어디 성경에서 아무나 그냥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면 금방 죽어도 그냥 꼬불꼬불 닦을 때 그냥 예수님 영접했다고 천국. 아니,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해서도 성 밖에 쫓겨났다고 계시록에 얼마나 두 교회만 빼놓고는 그냥 다 그냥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잖아요. 회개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내 머리가 예수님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성전이 되고 성령 오신 예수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그러면서 구원에 이르는 게 신앙생활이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야 천국이 가서 천국 누르기 전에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이걸 방해하려고 천국에서 봤잖아요. 천사들이. 타락한 천사 3분의 1이. 그러니까 타락해서 있다 왔는데 아니 흙에서 난 인간들을 만들어갖고 하나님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을 만들어갖고 이들을 데리고 가서 천국에 살라는 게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 그러니까 죽으라고 죽으라고 우리를 예수를 못 믿게 귀를 막고 눈을 막고 봐도 보이지 않고 귀 들어도 듣지 깨닫지 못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세상 종교 믿듯이 믿으니까 이단들이 그렇게 수두룩 박박으로 나와서 지금 이렇게 엉터리 방터리로 이제 교계가 타락이 돼서 하나님이 마지막 추수를 하시기 위해서 진짜 전 세계에 이런 온역이 없었잖아요. 전 세계로 이렇게 온역이 있어서 하나님 온역으로 항상 치거든. 그냥 온역으로 치면서 이제 또 알곡을 또 이제 찾고 계시는 거예요. 눈을 열어서 봐라 성경을. 귀를 열어서 좀 들어라. 그런데 율법으로 살려고 하지 말아라. 율법으로 내가 너희들이 못 살아서 내가 가서 다 이렇다 하지 않느냐. 십자가에서 내가 율법을 다 짊어지고 율법으로 진 너희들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바보가 오리고 나는 부활해서 이제 하나님 우편에 가서 보혜사 성령 안에서 이제 와서 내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너는 내 안에 나는 너 안에 내가 네 머리가 되고 너는 나의 성전이 되어서 내가 시키는 대로 살아라. 그럼 네 마음이 천국이고 이 땅에 너희들 주려고 다 만들어놨는데 왜 마귀한테 뺏기고 사냐. 하나님이 네 안에서 내가 줘라 하면 주고 베풀어라 하면 베풀고. 몰라요. 우리는 막 교회 개척하고 그냥 헌금 나오면 다 선교비를 보내갖고 다른 생활비를 안 주고 막 살아갖고 그래도 그걸 원망하고 불평하잖아. 왜? 내가 봐도 죽게 생기는 남자가 예수 믿으면 열 손가락 장지다던 남자가 교회 와서 3주 만에 병신이 또 미안해 병신이라서 불구자가 할렐루야 때 나가지고 술 담배도 3주 만에 360일 만에 다 끊고 아 이러면서 그냥 오더니 그냥 성경을 얼마나 읽고 기도를 얼마나 죽으라고 하는지 그냥 막 또 5대양 6대주를 주름 잡고 날아다니면 또 기도 성교하게 달라더니 생활비도 안 주고 이제 그냥 성교만 하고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어느 날 마귀한테 묶이면은 옛날에 그 역사를 못해요.
그만큼 마귀는, 타락한 천사는 우리를 얼마나 배 아파하고 진짜 속상해서 막 아주 죽을 지경, 그러니까 우리를 미혹해서 유혹해서 해갖고 천국 못 가게 하려고 그러는 게 마귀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속지 말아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것이 여러분이 우리나라에서 이게 뭐 많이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 이제 때가 다 돼서 다 드러나셨어요. 다 드러나서 성령에 붙들린 사람들이 성경 보는 눈을 더 활짝 열어줬고, 천국이 죽어서 가는 걸로만 알았더니 죽어서 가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천국이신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성산 삼고 여기서 계셔서 여기서 마음으로 성령님 여기서 감동하시고 감화시키시면서 가르치셔서 마음으로 믿음을 입으로 신하고 행함으로 옮기고 이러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보면은 이렇게 많은 걸 언제 지켜가 아니라 저절로 주님이 이 말씀대로 살게 하셔요. 그런 자만 들어가는 게 진짜로 천국이 이제 육신은 놔둬버리고 영혼이 빠져서 올라갈 때 가고, 그래도 들어도 그 듣는 귀와 깨달은 마음이 없는 사람은 들려줬는데 성 밖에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가는 가기는 가. 신들의 나라에 가기는 가는데 지옥으로 가는 자가 있고 성 안에 들어가는 자가 있고 성 밖에서 슬피 울면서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성경을 더 읽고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이에요? 더 깨달게 해주세요. 내가 지켜서는 죽어도 안 되는데 율법은 못 지킵니다. 인간들이 못 지키는데 성령님이 함께 계시면 지켜져요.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할 수도 있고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든 사람을 절대로 미워하지 않아요. 제가 살아보니까 안 미워. 불쌍하기만 해. 저 인간이 왜 마귀한테 붙들려서 왜 잘 나가다가 자빠져서 저러고 있나. 아버지 살려주세요. 건져주세요. 저 깨닫게 하셔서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영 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드리지 저 인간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 그건 제 생각? 아니, 주님이 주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이 이제 성경 여러분 읽으실 때 이제 신약에서 구약 전체도 그 얘기예요. 전체가. 근데 율법으로 보니까 그게 안 보였는데 성경 읽을 때 하나님, 제가 성경 말씀 안에서 말씀이 하나님인데 천국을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 안에서 천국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세요. 제가 천국 생활을 하게 도와주시고 이 천국을 이웃에게 전하도록 천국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도와도록 저를 좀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예수님.